Welcome to my world. Welcome. Built with you in mind.
자, 이제 교재 47페이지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변의 물건은 농지연금으로 우리가 투자를 해도 되고, 연금이 아니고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서 개발도 할 수 있는, 두 가지 다 할 수 있는 땅을 제가 추천하는 겁니다. 제 나름대로 낙찰을 받고 이런 식으로 해결한다는 것을 설명을 드렸는데, 세상 일이 내 생각대로 다 돼요, 안 돼요? 안 될 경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는데 설명드린 대로 안 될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게, 그때 언제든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저하고 같이 협조를 했을 때에 제가 추천하는 물건은 다 해결하는 방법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추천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여기 추천했던 물건은 다 그동안 이런 경험이 있었던 걸 가지고 원칙으로 추천을 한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여러분은 제가 1년 동안에 이 한 달에 두 번씩을 추천을 하면은 총 24번을 추천을 하는 거고, 한 번에 제가 한 16개 정도를 추천하거든요. 그러면 한 달에 30개고, 30개가 1년이면 약 360개 중에서 여러분이 하나를 낙찰을 받아서 제 생각대로 처리하려고 하다가 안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언제든지 여러분은 등록을 하시는 순간 추천 물건도 들으실 수 있지만은 경매에 관해서 모든 문제점을 저하고 같이 물어보고 의논을 할 수 있는 권한도 동시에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여기 앞에 계신 뭐 김사님들 몇 분 이렇게 계시거든요. 지금 한 1년, 2년 되신 분들인데, 두 서너 개씩 낙찰을 받으신 분인데, 항상 낙찰을 받고 나면 생각대로 잘 되는 것도 있지만 안 됐을 때 제가 가서 도와드리고 갖고 다 해결이 되다 보니까 지금 몇 년 동안 같이 오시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제가 두 분한테다가 다시 여쭤보는데, 제가 사장님한테도 뭐를 도와드리면서 컨설팅 비용 내놓으라고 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120만 원을 내는 순간에 해결하는 비용에 대한 제가 도와주는 것도 다 같이 들어가 있고, 낙찰을 받았다고 해서 따로 제가 컨설팅 비용 달라 이런 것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제가 처음에 한 10년 전에 15년 전에는 사실 낙찰을 받는 것으로 추천을 하고 제가 컨설팅 비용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1년 동안 120만 원 받는 것이 없었어요. 그냥 해주고 낙찰 받으면 했었는데, 낙찰 받고 난 다음에 컨설팅 비용을 받아야 되다 보니까 저 사람이 낙찰 받아야지 내가 컨설팅 비용 받을 거 아니에요. 적어도 집세를 내고 월 주려면. 그러면 내가 마음이 나쁜 마음이 생겨. 낮게 낙찰을 받아야 될 걸 조금 비싸게 쓰라고 하는 내 마음 자체가 그런 말이 나도 모르게 나오더라고. 그랬을 때 내가 가만히 생각하는데 이건 아니지 않는가. 차라리 내가 추천 물건을 해고 그냥 무조건 1년 동안 해주고 120만 원을 받고 입찰에 들어가든지 안 들어가든지 본인이 판단하는 거고, 낙찰을 받고 나왔을 때는 내가 컨설팅 비용 없이 도와주는 것이 우리 낙찰자들하고 나하고의 관계가 더 가깝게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등록하신 분들이 전부 다 한 50여 분 정도쯤 되는데 오늘 오신 분들은 한 16, 7명 정도쯤 되시거든요. 가끔가다 물어볼 게 있을 때는 오셔서 물어보는 거고, 여러분들이 등록을 하시는 순간 제가 이 추천 물건 동영상 밴드가 있어요. 있기 때문에 밴드로 제가 초청을 해드리면은 오늘 지금 제가 여기 강의하는 것을 지금 그대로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저녁 한 7시나 8시쯤 되면 편집을 해서 그 밴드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올려놓고 있기 때문에 오지 못하시더라도 그냥 다 들으시겠고, 오늘 교재 한 부씩 다 드렸죠. 본인이 프린트가 있으신 분은 이메일로 달라 그러면 제가 이메일로 보내드립니다. 근데 난 프린트가 없다 하시면은 우편으로 보내달라고 하면 제가 오늘 그런 것을 우편으로 보내드리는데 사실 착불로 보내드려요. 그거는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1년 동안에 120만 원의 수강료를 받는다는 거, 그 다음에 낙찰 받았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에 저한테 물어보실 때 따로 컨설팅 비용을 요구하는 것은 없다는 거, 그렇게 아시고, 입찰에 들어가지 않다고 하더라도 제가 1년 동안 약 360개 정도의 물건을 권리 분석을 해드리기 때문에 특수경매를 입문하고 공부를 하기 위해서라도 제가 권리 분석하는 것을 한 1년만 들으시게끔 되면은 많은 공부가 될 거라고 보는데, 공부하시려고 하시는 분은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고 있는데, 유튜브에 언제 올려놓으면 제가 추천 물건이 있지 않습니까? 추천 물건이 낙찰이 되면 올려요. 시간이 지났을 때는. 그때 낙찰이 이미 됐으니까. 그러니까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 보셔도 돼요. 근데 내가 공부도 해야 되겠지만은 수익도 좀 올려야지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120만 원을 내시고 유튜브에 가입을 해서 밴드에 가입을 하셔서 들으시고 낙찰을 받기 전에 물어보시든지, 또는 본인들이 많은 거를 본인들이 골랐을 때 저한테 물어보신 분들이 많고, 사실 이런 분들이 많아요. 본인이 저한테 물어보지 않고 예전에 낙찰 받았는데 해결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나한테다가 컨설팅 비용을 주고 해결해 주십시오 얘기하는데, 저는 컨설팅 비용 말고 120만 원 내고 등록하세요. 그럼 내가 옛날 것도 다 해결해 드립니다. 이렇게 합니다. 차라리 그게 여러분들한테도 더 좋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게 해서 편안하게 결론만 얘기하면 120만 원을 내시는 순간 여러분은 모든 경매에 관한 것에 대한 것을 이종실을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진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120만 원을 냈을 때는 내 권한을 찾으려면 뭐라도 물어보시면 권한을 찾는 건데, 내가 거꾸로 150만 원 내고 안 물어보는데 당신 다 알아? 왜 안 물어봐? 이렇게 할 수는 없지 않냐 이런 얘기죠. 언제든지 본인이 물어보시는데, 물론 제가 강의도 해야 되고 현장에 가야 되고 또 상담도 해야 되다 보니까 전화로 직접 하시면 직접 답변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은 문자로 주시면 하루나 이틀 안에 제가 이렇게 보고 답변을 드리는데, 가능한 한 카톡으로는 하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면은 제 그동안 수강생들이 막 했던 사람들이 제가 보면 한 등록돼 있는 사람이 한 5, 6천 명이 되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카톡에 올리게끔 되면 본인은 엊그저께 올렸는데 나는 벌써 수백 개가 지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찾지를 못해. 근데 문자로 보내주시게끔 되면 제가 날짜로 해갖고 빨리빨리 찾거든요. 그때 답변이 가게끔 되는데 카톡으로 물어보시게끔 되면 다른 사람들 같이 막 올라서 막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찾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 보니까 반드시 뭔가 물어보실 것이 있을 때는 문자로 물어보시면은 하루나 이틀 사이에 제가 조용한 시간에 문자 온 걸 다 검토를 해보고 물어보는 게 있으면 제가 검토를 해봐야지 어떤 뭔지도 모르고 내가 무조건 답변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럼 어떤 사건이고 어떻게 돼 있다 하면 제가 자세히 보고 아 이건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습니다 하고 설명을 드릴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농지연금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는데, 농지연금은 본인이 60세 이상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연금을 신청하려면 5년 이상의 영농 경력이 있어야 되는데 2년 있다가 또 몇 년 했다가 또 떨어졌다가 또 3년 해갖고 총 합쳐서 5년이면 되지 연속해서 5년이 되지 않아도 된다 이런 얘기고, 2021년 이후에 경공매로 낙찰을 받으신 분은 2년 이상 직접 농사를 지어야 되고 5년과 관계없이 연금을 신청할 때 그 연금한 땅에 30km 이내에 거주해야 된다는 조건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연금을 대상에서 제외되는 농지는 불법 건축물이 있는 경우는 연금에서 제외되고, 그 다음에 농작업을 위한 농기계가 출입이 없는, 그러니까 건축법상 도로가 아니라 농기계가 출입할 수 있는 땅이래야지 연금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만 명심하시면 되고, 그러면 연금을 줄 때 어떤 식으로 주느냐? 개별 공시지가의 100% 또는 감정평가의 90% 중에서 내가 연금을 신청하는 사람이 나는 공시지가로 주십시오, 나는 감정평가로 주십시오 하게끔 되면 되는데, 우리가 여기 보면 감정평가가 지금 얼마로 돼 있죠? 6억으로 돼 있죠. 그럼 이 6억으로 주느냐? 그건 아니다 이럽니다. 농어촌공사에서 연주에서 나 감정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다시 감정평가를 재감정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이 가격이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지만 제가 여태까지 경험에 의하면 먼저 감정한 사람이나 새로 감정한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10% 이상 정도 차이는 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면 여기서 보면 공시지가의 몇 프로라고 그랬죠? 90%라고 그랬는데 우리는 최악의 경우 감정가격의 80% 정도로 해서 받을 수 있다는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고, 농기계가 취입할 수 있는가 없는가, 불법 건축물이 있는가 없는가, 그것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5년 있다가 농지연금 받겠다 그러면 지금부터 5년 전에 55세에서부터 준비해 놓는 것이 딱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지급 방식은 종신형이 있어서 60세 이상이 되고 나이에 따라서 기간 정액에서 5년, 10년, 15년, 20년 있는데 63세 이상이면 20년만 내서 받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우리는 보게끔 되면 종신형이면 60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제가 봤더니 14억 정도가 나온다. 14억 정도가 나온다고 했을 때에 300만 원 정도, 1억 4천이 내가 뭐 실수한 건다. 14억입니다. 14억 감정평가가 14억 정도 나왔을 때 그렇게 하신다고 하시면 되고, 농지연금은 아무리 20억, 25억짜리라고 하더라도 300만 원이 한도예요. 그 이상은 주지 않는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 보시겠습니다. 서산 2024 578번지에 답이 두 필지면서 960평입니다. 감정평가가 6억인데 지금 얼마로 하락했냐면 1억 4,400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이 보면 예를 들어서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낙찰을 받는다 그러면 감정가가 6억이 되니까 최악의 경우 제가 80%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6, 8, 2, 48, 4억 8천 정도가 최악이고, 또 감정평가 옛날에 됐기 때문에 땅값이 올라갔다면 6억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지만 최악의 경우가 그런 정도. 그러니까 원래는 감정평가가 그대로 됐다면 6억짜리니까 5억 4천이 돼야 되는데 감정평가를 더 10% 더 낮게 했다 했을 때 최악의 경우가 4억 8천 정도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나이와 병합을 해서 연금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목이 답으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여기 설정이 6억 5천이 되어 있고 여기 보면 5억 6천4백을 청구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226, 224-1 해서 물건번호 여기 2번하고 3번이 경매물건 자체가 물건 번호 보면은 2번으로 되어 있죠. 물건 번호 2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찰 갔을 때 이 사건 번호, 물건 번호 2번이라고 반드시 쓰셔야지, 물건 번호 2번이라고 쓰지 않으면 이거 실효됩니다. 물건 번호까지 반드시 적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물건 번호 1번도 있고 2번도 있는데 제가 물건 번호 2번을 추천을 한 겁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적도를 보시게끔 되면 이게 현황도로가 있고, 현황도로 사이에 여기 보면 여기에 있는데 이게 뭐예요? 도로거든요. 이게 지적도가 이렇게 조금 밀렸다고 보시면 돼요. 보면. 그러니까 이 자체는 현황도로는 여기 있지만 이것이 도로로 돼 있거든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 보면 요 우리가 낙찰받는데 요 두 개인데 요 땅이 있죠. 요 땅이 뭐로 돼 있죠? 국유지로 돼 있고 지목이 도로로 돼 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현황도로하고 여기에 지목상 도로하고 조금 겹쳐져 있지 않지만은 같이 내 땅 자체로는 이 도로에 붙어 있는 걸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내가 건축허가를 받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문제는 없다고 무조건 100% 없다고 볼 수는 없죠. 왜냐하면은 건축법상 도로는 4m 이상의 도로, 건축법상 도로인데 읍 미만의 지역은 4m 도로를 안 해도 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건물 자체를 큰 건물을 짓다면 건축법에서 요구하는 것이 6m 도로, 8m 도로도 요구할 수 있으니까 그건 안 될 수도 있지만, 일반 주택을 짓는다고 했을 때는 읍 미만의 지역에서는 출입에 지장이 없는 경우에 건축허가를 내줄 수도 있다. 그리고 기본 원칙이 4m의 도로다. 그러니까 현황 도로가 4m가 안 된다고 해서 무조건 건축법상 도로가 아니다라고 보지 않고 읍 미만의 지역이냐 읍 이상의 지역이냐 이런 거는 뭐 같이 보면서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요 도로를 가지고 이렇게 건축허가를 내준 것이 있다 이렇게 봤는데, 제가 봤더니 이것이 여기에 의해서 건축물 관리장이 있으면 동도로에 의해서 건축허가를 받은 도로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봤더니 이 건물을 건축물 관리장을 떼봤더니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도로 자체가 동도로에 의해서 건축허가를 받은 도로다까지는 볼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여기 포장된 이런 현황도로가 있고 여기 옆에 있는 답입니다. 따라서 이 땅은 지금 가격이 얼마까지 하락을 했죠? 6억짜리가 1억 4,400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여기 감정평가 설정이 6억 5천이 되는데 이걸 전부 다가 6억 5천이냐면 그렇지 않고 아까 물건번호 1번이 더 있었죠. 아마 제가 보면 이거 공동담보로 집어넣었을 거예요. 그때 이 땅 두 개 자체를 전부 다 6억 5천에 설정하고 5를 신청했다고 보시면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일단은 도로는 있고 건축 허가도 가능한 땅으로 보고 가격이 하락했기 때문에 추천을 한 것인데, 농지연금으로 제가 투자한다는 건 절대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이거는 나 혼자 입찰에 들어간다는 마음으로 입찰에 들어가십시오. 그러니까 아까 지금 가격과 전 가격 중간이라고까지도 제가 얘기를 했는데 농지연금용은 그렇게까지 갈 필요도 없다 이런 뜻입니다. 따라서 다음 주에도 이거보다 더 좋은 농지가 더 싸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이것을 목표로 낙찰을 받아야 되겠다는 욕심은 버리시라는 얘기입니다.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돈을 벌을 생각을 하셔야지 낙찰받을 생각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이 얼마를 쓰느냐 눈치 볼 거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보다 10만 원을 더 써서 가져갔다고 하더라도 후회하지 않아야지 되는 것이, 그 사람은 경매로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이 10만 원, 20만 원 더 썼다고 해서 아휴 내가 조금 더 쓸 걸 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 사람은 경매로 돈을 못 버는 것도 내가 수백 명, 수천 명을 강의하면서 본 게 그거예요. 결론은 그겁니다. 내가 많이 봤기 때문에.